안녕하십니까, 준영입니다. 저희는 오늘 부계정을 키울 거예요. 이제 부계정 키울 거라고요. 결론은 부계정 키울 거여가지고. 아, 잠깐만. 원래 됐는데 잠깐만요. 예, 부계정으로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미 이걸로 이거 발리 얻었어요. 그리고 빨리 니타도 얻었고 이제 쇼다운 안 받았고 빨랑 요 퀘스트까지 가야 되기 때문에 빨랑 하겠습니다. 이 발리 이거 하면 또 핀 안 주나? 핀 하나만 갖고 싶은데. 이걸 들어가서 그냥 해주고. 그냥 발리가 뒤에서 이거 공격만 해주면 끝나가지고. 로사는 잘 안 죽는다. 일단 여기 해주고. 로사는 피가 확실히 많다. 야, 쟤도 1레벨이네. 야, 한 대만 더 맞으면 죽어, 약간. 근데 피가 2400밖에 안 되니까 하기가 좀 어렵네. 이거 더 빨리 끝내는 방법 없나? 너무 시시한데? 끝. 와. 자, 받아봅시다. 아무것도 안 나왔어요. 자, 이거는 상자깡을 할 거기 때문에 아직 안 받겠습니다. 니타로 잠깐만. 한 판 이기면 되겠다. 이걸로 솔로로 빨리 끝내자. 빨리 끝내가지고 내가 편집을 많이 하는 게 힘들어가지고 조금.
야, 왜 소리가 안 나지? 야, 이렇게 바뀌었나, 원래? 잠깐만. 오, 셸리 나이스. 피가 많을 때 써야지 어떻게 피가 낮을 때 써요. 여기에서 너무 여유로운데? 여유. 여유다. 편집하는 거 많이 힘들기 때문에, 편집하는 거 힘들기 때문에 내일 하겠습니다. 끝. 끝.